우리 함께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기쁜 성탄입니다 라고 함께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성탄은 정말 우주적인 사건입니다. 하늘과 이 사람과 땅을 연결시키는 가장 귀한 소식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또다시 성탄을 축하하고 기념하는 오늘 우리가 맞이하게 됩니다. 과연 그 의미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첫째는 그렇습니다. 성탄은 정말로 영광스러운 사건이다. 그런데 우리가 그 영광을 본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천사들이 찬양을 하는데 이렇게 찬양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 하나님께 영광이요. 그런데 하늘에서뿐 아니라 땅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이 찬양을 크게 부릅니다. 그런데 이 우주적인 천사들의 찬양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사람도 있었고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었다는 겁니다. 과연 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이 땅에서는 그 하나님의 기뻐함 받은 자들의 평화의 이 참된 성탄의 의미, 그 무슨 뜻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본다는 것은 너무 두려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다 거기에는 너무 영광스러운 것들 때문에, 상대적으로 너무 죄스러운 것들 때문에 다 사람들이, 인간들이, 자연들이 그 앞에서 소멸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직 이 사건, 하나님께서 이 육신의 몸을 입고 성자 하나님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그 영광을 보는 그 사건만큼은 우리들에게 감격해 하는 겁니다. 우리들에게 정말 평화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성탄을 어떤 이들은 이렇게 증거했고, 그래서 성탄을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준비했고, 그래서 성탄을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기다렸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성탄을 이렇게 맞이할 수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들이 몇 명 있습니다. 모세가 그랬고요. 베드로가 그랬고요. 이사야가 그랬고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고서는 그만 길바닥에 누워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두려움으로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이 성탄만큼은 아기 예수의 오심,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가까운 데 오시는 이 사건만큼은 우리가 그 영광을 보고 만지고 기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정말 또 다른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성탄을 마음껏 즐기시기를 축원합니다. 보고 만지고 이야기하고 말입니다. 두 번째, 이 성탄의 의미는 성탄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도대체 어떤 사람들을 말이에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특이하게 죄인들을 멀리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아빠와 엄마가 그 못된 자녀, 집 나간 자녀, 집의 명예를 땅에 떨어뜨린 자녀일지라도 항상 기다리며 돌아왔을 때는 목욕을 시키고 새 옷을 입히고 맛난 음식으로 피곤을 풀게 하고 긴장을 풀게 하고 행복을 다시 불어넣어주는 그 아빠와 엄마처럼 하나님께서는 그 성탄을 통해서 사람들을 기뻐하신다라는 그 의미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럼 그 사람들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기뻐하신다. 맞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부터 하나님은 죄인을 기뻐하신다. 이것도 아멘입니다. 그런데 더 감사한 건 하나님은 죄인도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왜? 성탄을 목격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목격하면 반드시 우리들 가운데 드러나는 것 하나는 뭐냐면은 우리의 허물, 우리의 죄, 그래서 어떤 이들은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숨어버립니다. 그러나 아기 예수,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의 그 현장에서는 아기 예수의 탄생을 보면서 너무나도 기뻐하고 다시 한번 쳐다보고 싶고 다시 한번 안아보고 싶은 그 영광입니다. 그래서 아기 예수의 탄생에 나타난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은 더 이상 죄를 드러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을 입게 하는 성탄의 큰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받는 겁니다. 세 번째, 여러분, 이 성탄의 의미는 온 우주의 평화를 주는 겁니다. 사람과 사람과만의 평화가 아니에요. 온 우주와의 평화예요. 자연과의 평화, 짐승과의 평화. 이 평화는 어려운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어쩌면 우스운 말이 될 수 있겠지만은 집에서 기르는 강아지, 고양이들에게도 오늘 그렇게 한번 선포하세요. 예를 들면 나비라고 할까요? 나비야, 오늘은 기쁜 성탄이란다. 축하하자. 여러분, 이게 사실이에요. 우리 주님의 영광이 있는 그 나라, 그 땅, 하나님 나라에서는 어린아이가 뱀의 굴에 손을 넣을지라도 뱀이 물지를 않아. 사자와 소가 함께 어울려 뛰놉니다. 이게 평화예요. 오늘은 집에서 기르는 개들에게도 특식을 줘야 됩니다. 아니, 진짜 그렇게 평화를 만드는 겁니다. 이건 온 우주적인 평화. 그래서 오늘 북한에 있는 그 땅에도 여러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화를 선포하십시오. 그 땅의 억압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라져라. 그 땅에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가 있을지어다. 이 땅에도 선포하십시오. 이 땅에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우리 땅, 우리 가정에, 내 마음에, 우리 사이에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십시오. 아기 예수의 성탄을 통하여, 아기 예수의 영광을 통하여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모든 곳에 평화가 있을지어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평화 오늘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아기 예수를 내 품에 안습니다. 주님, 내게 있는 따뜻한 것들로 느껴주시고 내 옷을 벗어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유에 깔아놓습니다. 그리고 호산나 영광을 부릅니다. 주님, 받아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